강원도 홍천에 있는 호수 앞이 보이는 오늘 물건은 평당 만원, 무허가 건축물이 한 채가 있고요. 자연인이다 토지, 계곡물과 맑은 호수가 한 곳에 있는 물건 소개입니다. 삼만 사천팔백칠십 평의 면적 건축물 한 채가 있습니다. 계곡물이 양쪽으로 졸졸 흐르고요. 완만한 높이 경사도, 바로 앞 맑은 호수가 있습니다. 진입로 국유지 구거라 진입 문제 없고요. 화면에 보고 계십니다. 무허가 건축물이 노랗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주택, 냉장고, 창고, 움막이 다 설비되어 있고요. 삼백 평의 밭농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이십 평의 밭은 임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양쪽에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평당 일만 원 초저가에 오늘의 임야토지 물건 소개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주정성티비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강원도 홍천이에요. 홍천이고요. 저기 저 앞에 저 앞에 건물 한 채가 보이시죠? 네, 무허가 건축물이 한 채가 있습니다. 요 옆에는 이렇게 계곡물이 계곡물이 아주 잘 졸졸졸 바로 옆에 흐르고 있습니다. 이 개울 넘어서 이렇게 경계는 저기 이 밤나무 보이시죠? 이 밤나무 바로 너머까지가 경계예요. 그래서 이 하천물도 여기 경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진입로는 지금 사도가 아니고요, 구거 국유지입니다. 그래서 진입하는 데는 전혀 누가 막거나 그럴 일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요 길이 사도가 아니고 국유지, 구거로 돼 있어서 이렇게 진입하는 데는 네, 누가 이렇게 뭐 방해하거나 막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어요. 임야, 뒤에 임야 보이시죠? 경사도가 아주 괜찮죠? 네, 경사도는 아주 완만합니다. 삼만 사천구백구십 평이고요. 네, 네, 이렇게 토지가 바로 있고요. 이 계곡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만 사천 평에 계곡과 건축물이 다 있습니다. 자연인 생활하기에 아주 좋겠죠? 여기 보면 등산로도 요 뒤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임야 잘 꾸미시는 분들은 아주 좋겠어요. 네, 여기 보면 계곡물이 아주 잘 졸졸졸 흐르고 있죠? 네, 저쪽 위로 보면 계곡물이 아주 졸졸졸 흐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상류 쪽으로 더 시원한 느낌으로 한번 물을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마음이 깨끗해집니다. 네, 네, 사계절 마르지 않는 계곡물이 바로 옆에 딱 붙어있는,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이 계곡물도 이 토지 안에 들어와 있어요. 네, 들어와 있고요. 요 지금 건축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건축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건축물 안에는 이렇게 적재할 수 있는 창고가 있고요. 여기 냉동 설비가 돼 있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방이 하나 있고, 네, 그냥 자연인 생활이다 하기에 괜찮게 건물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이 이렇게 좋진 않아요. 네, 주어지 방이 한 두 개 있고요. 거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움막 창고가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네, 아주 창고로 쓰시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땔감들을, 네, 땔감들을 다 준비해 놓으셨고요. 주택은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계약이 되면 여기 세입자가 살고 있는데요. 세입자가 나가기로 다 지금 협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건축물 밖으로 나오면 요 앞에 비닐하우스가 보이시죠? 이 비닐하우스는 아닙니다. 아니고 요 차 한 대 보이시죠? 이 차를 기점으로 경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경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 있고요. 저 비닐이 안 씌워진 하우스 있죠? 거기까지 텃밭을 이용하고 계신 임야입니다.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물건지, 물건지 입구 쪽에는 아주 깨끗한, 멋있고 깨끗한 호수가 아주 잘 있습니다.
걸어서 삼 분이면 가는 거리, 바로 호수가 전망이 끝내주는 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텃밭을 잘 꾸며 놓으셨죠? 네, 평당 만 원이면 정말 잘 얻어 가시는 겁니다. 여기 뒤에도 텃밭이 하나 있고요. 네, 텃밭이 하나 있고 임야는 이런 식으로 아주 좋죠. 전체 다입니다. 저 앞에까지. 네, 이 차선 십 미터 도로에 딱 붙어 있습니다. 앞에 가면 임야 쪽으로 조금 더 가볼까요? 네, 임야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이쪽 뒤쪽에도 계곡물이 이렇게 졸졸 흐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계절이, 계절도 그렇고 약간 가뭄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양은 조금 없는데 여름에는 아주 잘 흐른다고 하십니다. 예, 보증해 드립니다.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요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경사도 아주 완만해요. 산림경영관리사도 바로 놀 수 있는 자리가 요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평지죠? 임야가 요렇게 다 마련되어 있어요. 네. 네. 이쪽 임야로도 경사도가 완만해서 등산로도 다 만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더덕, 도라지 이런 거 심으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저 앞에 호수가 조금 보이네요. 네, 그쪽에서부터 차량으로는 일 분, 도보로는 삼 분이면 바로 이 차선 도로까지 나가실 수 있는 오늘의 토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현장 영상이었습니다.
맑은 호수가 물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원한 계곡물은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시켜 줍니다. 완만한 높이의 경사도와 높이, 백이십 평의 밭은 임대 사용 중입니다. 삼백 평의 밭농사 진행 중. 건축물의 모습입니다.
든든한 밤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진입로. 홍천군청에서 십칠 킬로미터, 횡성 아이씨에서 십팔 킬로미터, 마을까지 칠 킬로미터, 임야 높이 아주 낮고요. 경사도 완만한 오늘의 임야.